네, 안녕하세요. 아마추어 철학자 정태문입니다. 네, 요즘 이렇게 밀린 책을 읽으면서 이렇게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간단히 소개하면요. 지금 현재 제가 읽기 시작한 책이죠. 방금 읽기 시작한 책인데 어제부터 읽기 시작했는데요. 네, 이것이 생물학이다. This is biology. Yeah, 이 책은요. 에른스트 마이어라는 하버드대 생물학과 교수죠. 네, 이 양반 <laughs> 어떤 표현에 의하면 20세기 다윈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네, 굉장히 생물학계에서 거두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양반 책을 읽고 있는데요. 이 양반 책을 읽게 된 계기는 다른 책을 제가 읽었거든요. 에른스트 마이어의 진화란 무엇인가라는 책이 있어요. 네, 그걸 읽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이 책인데요. 네, 진화란 무엇인가 이 책인데요. 제가 이 책을 읽고 나름대로 괜찮은 책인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이 저자의 책을 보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고 있고요. 저는 책을 읽을 때 한 권만 읽는 것은 아니고 여러 권 정도 보는데요. 지금 현재는 두 권을 보고 있습니다. 이 책하고 그 다음에 제가 보고 있는 책이 꿈꾸는 기계의 진화, 뇌과학 책입니다. 네, 이 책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에게 강추하는데요. 먼저 기회 되면 뭐 이런 책들을 갖다가 제가 뇌과학 시리즈로서 한번 연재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이 책은 기본적으로 뇌과학을 접근을요, 그러니까 미시세계 있죠. 뇌의 세포, 그러니까 뭐 뉴런 이런 아주 작은 미시세계로부터 뇌과학적 사실들을 갖다가 팩트를 갖다가 이렇게 잡아내는 그런 아주 중요한 통찰을 주고 있는 그런 책이라고 보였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지금 현재 지금 한 3분의 1 정도 읽었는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 책을 읽으면서 <clears throat> 굉장한 통찰을 받고 있습니다. <laughs> 며칠 전에 제가 뭐 식물혁명이라는 책을 제가 끝냈고요. 뭐 이거는 그냥 뭐 한번 그냥 한번 읽어볼 만한 정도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에게 소개했지만, 그 다음에 제가 또 한 며칠 전에 또 이렇게 같이 읽다가 이 100년 운동이라는 제 정승선의 100년 운동이라는 책을 제가 끝냈죠. 이 책도 여러분에게 운동을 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정말 강추하는 책입니다. 네.